안녕하세요. 테마파크 엔터의 에버랜드 신년축제 소개 시간입니다. 이번 축제의 이름은 헬로푸바오로 작년 칠월에 태어난 아기 판다를 주로 하고 있는 축제입니다. 첫 번째로는 시즌 일러스트입니다. 다음은 반가워 푸바오입니다. 아기 판다 푸바오를 만나볼 수 있는 시간입니다. 일월 사일부터 일월 십칠일까지 운영 예정이고 사전 예약으로 운영됩니다. 판다를 바로 앞에서 만나볼 수 있는 것이 아닌 판다월드 방사장 안에 있는 푸바오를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방문 예정이신 분들은 꼭 예약을 해주셔야지 푸바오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판다빌리지입니다. 축제 컨텐츠존에서 진행되고 운영기간은 일월 사일부터 삼월 십사일이고 매일 열한 시부터 다섯 시까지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위에 보이는 사진처럼 여러 판다 조형물들 앞에서 사진을 남길 수 있는 곳입니다. 판다빌리지 사진은 블로그 석봉이님 사진을 허락받고 사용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석봉이님 블로그는 설명란에 있는 링크에서 들어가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판다 포토타임입니다. 정문과 판다빌리지, 그리고 위사진에서 보이는 판다게이트에서 일월 팔일부터 삼월 일일까지 운영됩니다. 판다게이트 사진도 블로그 석봉이님 사진을 허락받고 사용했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실제 판다가 아닌 판다 마스코트 캐릭터와 사진을 찍는 포토타임이 될 예정입니다. 운영기간 동안 공연 시간표에서 시간 확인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공연입니다. 알파인 빌리지에서 진행되던 런런런 스노우 프렌즈가 카니발 광장에서 진행되며 베리메리 산타빌리지 공연을 하던 무대에서 진행할 예정입니다. 문라이트 포토파티도 카니발 광장에서 진행됩니다. 문라이트 포토파티는 문라이트 퍼레이드의 축소 버전으로 퍼레이드카 이 대와 일부 배역 등장하는 방식입니다. 올해는 이 두 공연이 끝난 후에 코로나 예방을 위해 포토타임이 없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공연들은 일월 팔일부터 삼월 일일까지 진행됩니다. 그리고 그랜드 스테이지에서 진행하는 레니의 대모험도 진행됩니다. 레니의 대모험은 이번 시즌이 끝나도 계속 공연할 예정입니다. 다음은 아기 판다 코스튬입니다. 에버랜드 정문 감성교복에서 일월 사일부터 삼월 십사일까지 아기 판다 코스튬을 대여할 수 있다고 합니다. 대여할 수 있는 사이즈는 구천십만 백십입니다. 다음은 시즌 메뉴입니다. 맘앤베이비, 판다 핫도그, 베이비 판다 추러스, 판다 아포카토, 판다 케이크 그리고 푸바오, 크림치즈 비프버거가 판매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그리고 늦었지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